가야산 국립공원입니다. 상왕봉 1430m, 칠불봉 1432m. 행정구역은 경상남도 합천군 가야면, 경북 성주군 수륜면, 가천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기다리는 마음같이 초조하여라. 단풍 같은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길어진 한숨이 이슬에 맺혀서 찬바람 미워서 꽃 속에 숨었네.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 걸어갑니다. 길어진 한숨이 이슬에 맺혀서 찬바람 미워서 꽃 속에 숨었네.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걸어갑니다.
상왕봉은 소의 머리처럼 생겼고 오랜 옛날부터 산정에서 행해졌던 산신제의 공물을 소에 바치고 신성시 해왔다고 하여 우두봉이라고 불리우며, 상왕봉의 상왕은 열반경에서 모든 부처를 말하는 것으로 불교에서 유래한 것이라 한다. 가야산은 동서로 줄기를 뻗고 있으며 남북으로 경상북도 성주군과 경상남도 합천군의 경계를 이룬다. 합천 쪽으로 드리운 산자락은 부드러운 육산을 이루고 성주군 쪽은 가파르고 험하다. 정상에서 내려다보이는 기암괴석과 어우러진 가을 단풍은 자연의 신비로움을 느끼게 하고 눈 덮인 가야산 설경은 한 폭의 풍경화를 보는 듯하다.
마음 울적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21번 그 음악을 내 귓가에 속삭여주며 아침 햇살 눈부심에 나를 깨워줄 그런 연인이 내게 있으면 나는 아직 순수함을 느끼고 싶어. 어느 작은 우체국 앞 계단에 앉아 우리 집 앞 꽃향기를 내게 안겨줄 그런 연인을 만나봤으면. 마음 울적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21번 그 음악을 내 귓가에 속삭여주며 아침 햇살 눈부심에 나를 깨워줄 그런 연인이 내게 있으면 나는 아직 순수함을 느끼고 싶어. 어느 작은 우체국 앞 계단에 앉아 우리 집 앞 꽃향기를 내게 안겨줄 그런 연인을 만나봤으면. 마음을 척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창밖에는 우란 비가 내리고 있어. 내 마음도 그 비 따라 우울해지네. 누가 내게 눈부신 사랑을 가져줄까. 이 세상은 나로 인해 아름다운데. 마음을 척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산림청 선정 100대 명산. 예로부터 우리나라의 12대 명산 또는 8경에 속하는 산으로서 1972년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으며 특히 95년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국보 8만 대장경과 해인사가 있는 등 역사 문화적 가치가 높은 점을 고려하여 선정되었다. 가야국이 있었던 곳으로 전해지며 택리지에서는 가야산의 기암 괴봉을 불꽃에 비유하여 석화성이라 부르기도 하였다. 산 위에서 조망이 좋고 특히 용문폭포와 홍류동 계곡 등이 유명하다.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10월의 마지막 밤을 oh no, 뜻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no. 우리는 헤어졌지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산행 코스는 백운동 탐방센터를 출발해서 만물상, 서장대, 서성재, 칠불봉 1432m, 상왕봉 1430m를 통과해서 해인사 쪽으로 하산을 하면은 총 소요 거리가 약 9.7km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산행시간은 약 5시간 30분 정도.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가야산 국립공원 사진 촬영을 해주신 사진작가 여러분, 아름다운 추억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